설교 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시작. 네, 내 아버지여 보소서. 어, 다윗이 사울 왕을 향하여서 아버지라 불러요. 아버지. 그런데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단창을 던진 게 몇 번인지 몰라요. 기회만 되면 죽이려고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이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기 때문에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고 사울을 존중하고, 예, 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 그대로 드러나는 거예요. 내 아버지여 보소서. 그래요. 오늘 다윗은요, 아버지여 이렇게 불러. 아버지여. 성경을 읽을 때 깜짝 놀랐어요. 야, 다윗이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어떤 심정일까? 어떻게 이렇게 부를 수 있나? 그렇게 피해 다니고 도망 다니고, 예, 그렇게 죽이려고 삼천 명씩 끌고 다니는 사울인데 기회되면, 기회만 되면 죽이려고 하는데 그 사람을 향하여 아버지여. 예, 그것은 믿음 때문이고 신앙 때문이에요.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어요. 어, 제가 어, 지난 그 그렇죠 지난주 화요일 새벽 말씀을 나누다가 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은 이해할 수 없는 분이다. 그럼 이제 이 차원에 대한 것으로 보시면 돼요. 차원. 이해 차원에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 이해 차원에서는. 이성의 차원에서는 하나님을 알 수 없다. 계시, 계시. 하나님의 영의 차원에서 생각의 차원으로 하나님이 열어서, 열어서 보여주셔야만 알 수 있는 것을 어, 신학적 그 계시라고 표현해요. 계시. 예. 하나님이 열어서 가르쳐 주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이것도 그거예요. 하나님의 차원에서 인간의 차원으로 이해시켜 주시는 분, 깨달아 알게 하시는 분, 성령님이에요. 아멘. 사람의 이해로, 사람의 이해로는 하나님의 행하심과 하나님의 행동과 하나님의 말씀이 백 퍼센트 이해가 안 돼요. 성경은 계속 뭘 강조하냐면 믿음을 강조하는 거예요. 믿음을 강조한다고 하니까 이 무식한 사람들아 따져봐야지 이렇게 말을 해요. 아무리 따져봐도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은 성령의 감동 때문입니다. 아멘. 성령의 계시 때문입니다. 예, 우리 자안의 성도들 성령의 감동이 있고 성령의 계시가 있고 그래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체험하는 우리 자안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도행전에서 어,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유라굴로 광풍. 예. 바울이 로마로 가려고 화물선을 탔는데, 그걸 태운 거죠. 압송하느라고 탔는데, 그런데 예, 이 지중해를 아주 빠르게 광풍 중에, 유라굴로 광풍 중에 십사 일 동안 갔어요. 십사 일 만에. 십사 일 만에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에요. 그런데 태풍이, 강풍이 확 밀어가지고 그래서 십사 일 만에 로마로, 로마 주변에 있는 섬으로 도착을 하는 거예요. 광풍 중에 있을 때 이해가 돼요? 하나님 미쳤나? 날더러 로마로 가라고 하시더니 죽일 것만 같은 이, 이, 이 광풍. 예, 모든 사람이 기겁을 하고 죽을 것 같고 밥도 못 먹고 토하고 난리치는 이 상황을 왜 만들으셨을까? 그런데 성경은 광풍 이렇게 미칠 광자에 바람 풍자를 썼어요. 저는 그런데 그것을 생각하고 묵상하다가 그건 광풍이 아니라 하나님의 바람이다. 하나님의 성경대로 급하고 강한 바람이다. 해석을 하면 성령의 바람이다. 사도행전에 나오죠. 급하고 강한 바람이 있어 난곳 방언으로 말하더라. 그렇죠? 예. 이 바람은 몰고 가는 거예요. 그냥 쫙 몰고 가요. 뭐 난리가 났죠. 그렇게 된 이유는 뭐냐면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발을 했는데, 고발을, 고소 고발을 했는데, 그런데 이 증인들이 로마에 도착을 해야만 바울이 재판장에 설 수 있는 거예요. 압송했다고 무조건 가서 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당도를 해야 되는데 여기는 하나님의 바람이 불고 있어요. 하나님의 바람이 불고 있어. 눈으로 보니까 광풍이야. 그런데 십사 일 만에 쫙 가는 거예요. 갑자기 바다에 고속도로가 생긴 거야. 그냥 쫙 밀려가요. 이 광풍이라고 말하는 인간적 관점에서 광풍이기 때문에 아무도 배를 띄울 수가 없어. 다 정박이야. 다 정박.
가고 있는 유라굴로 광풍을 타고 가고 있는 이 배, 이것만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잔잔해지니까 그때서야 어, 배를 띄우고 띄워서 느지막하게 도착. 이 텀을 하나님은 시간을 만드신 거예요. 바울이 로마에 가서 정착을 하고 묶여 있으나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에게 마음껏 예수가 부활하셨다고 하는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기회를 주신 거예요. 아멘. 자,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사람의 관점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의 방식을 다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 없다. 혹 내가 알았다면 그것은 성령의 감동, 성령의 계시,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아멘. 또 성경 구 절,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것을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게 하시고, 아멘. 성령의 감동으로 알 수 있고, 아멘. 예, 우리가 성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창조주이신 것을 믿고 아멘 할 수 있는 것은 수준이 달라야 돼요. 계시를 받아서 체험을 해서 아는 자와 하도 들어서, 예, 특히 모태적 신앙이라 그러죠. 엄마 뱃속에서부터 교회 갔다 그걸 모태신앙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교회 생활이 그냥 생활화되어져 있어. 성령 안 받아도 아멘은 잘 나와. 예. 내 마음에 감동이 없어도 아멘은 잘 나와. 이 상태가 아니고요. 믿어지기 때문에 아멘. 믿어지기 때문에 아멘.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으며 믿음 생활, 신앙 생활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사울과 다윗의 차이가 바로 그런 거예요. 예. 다윗과 사울의 차이. 사울은요, 얼마나 얼마나 자기의 수단 방법대로 하는지 모릅니다. 자기 수단 방법대로요. 예. 어, 다윗이, 다윗이 제사장의 집으로 어, 피신을 했어요. 피신. 헐레벌떡 뛰어가느라고 밥도 못 먹고 가서 어, 밥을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밥을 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히멜렉이라고 하는 제사장이 어, 일반 빵은 없다. 내가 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먹는 빵은 없고 진설병 아시죠? 지성소 안에다가 차려놓는 하나님께 올리는 진설병. 그 진설병은 안식일, 안식일 전에 바꿔요. 따뜻한 빵으로 다시 바꿔요. 예. 이 식은 빵 이거밖에 없다. 예. 배고프니까 그, 그거라도 주십시오. 그랬더니 너희가 정결하고 깨끗하냐? 그래서 예, 깨끗합니다. 예, 여자를 가까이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 그러면 먹어라. 그리고 그 빵을 내줘요. 다시 다윗이 구합니다. 예, 이 아히멜렉에게 혹시 칼이 있습니까? 예, 칼 흔한 게 아니거든요. 있다 그래요. 네가 당신이 골리앗을 죽였던 그 칼, 그걸 지금 내가 보관하고 있다. 그러니 칼을 쓰고 싶으면 이 칼을 가지고 가라. 그래서 이제 아, 아히멜렉 거기에 있었는데 거기에 첩자가 하나 있었어요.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 에돔 사람, 에돔 아시죠? 에서의 후예 에돔 사람이 거기에 사울 왕의 양을 돌보는 목자장인데 그 사람이 거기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사울 왕에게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여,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빵을 줬고 칼도 줬습니다. 그러니까 아히멜렉 불러오라는 거예요. 그 형제들 다 불러오라는 거예요. 대제사장 가문입니다. 대제사장 가문이에요. 아론의 후손인 거예요. 아론의 후손. 다 데려오라는 거예요. 에봇을 입은 자, 에봇을 입은 자, 그러니까 만 일 세가 넘은 남자부터 레위인, 예, 이, 이 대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카운트할 때 만 일 세가 넘으면 카운트 하잖아요. 그죠? 일반 사람은 이십 세가 넘어야 되잖아요. 하여튼 에봇을 입은 사람들을 다 데려오라 그랬어요. 그리고 다 목을 쳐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만히 있습니다. 신하들은 가만히 있어요. 왜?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사람들은 제사장 가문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기름 부은 사람 그렇게 처형하면 안 된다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손을 못 대요. 안 돼요. 다 가만히 있어요. 신하들이 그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고 장군도 그러고 아무도 움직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사울 왕이 에돔 사람 도엑에게 명령을 합니다. 도엑에게 죽여라. 그랬더니 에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압니다. 들어서 알아요. 믿음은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창조주 하나님인 걸 몰라. 예, 이스라엘 하나님인 걸 몰라. 지금까지 출애굽을 시켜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음으로 영적으로 몰라. 머리로만 그냥 니들이 믿는 신은 하나님 여호와 이렇게만 알고 있어. 그러니까 그가 칼을 들어서 팔십오 명을 죽였더라. 자, 에, 에, 이 도엑이라는 사람이 죽였지만 실제로는 누가 죽인 거예요? 사울이 죽인 거야. 사울은 자기 생각, 자기 뜻대로, 예, 자기 생각과 맞지 않는다고 해서, 그래서 오늘 제사장 팔십오 명을 죽이고 또 사, 사무엘이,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는데 그 다윗이 왕이 될 줄도 알고 있어요. 예, 아니 고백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 끝까지 읽지 않아서 그렇지만, 예, 이랬어요. 나도 안다. 내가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을 내가 안다. 이스라엘 네 손을 통해서 견고하게 세워질 것도 내가 안다. 사울이 그랬어요. 알아요. 하나님이 기름 부은 것도 알고 왕이 될 것도 알고 다 알아. 그런데 자기 생각대로 없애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행동을 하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사울입니다. 성경, 사울은 뭐라고 말하느냐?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령과 함께하는 사람. 악령과 함께하는 사람. 다윗, 하나님의 영이 부어진 사람. 아멘. 이 차이예요. 겉으로 봐서는 몰라요. 평상시 봐서는 몰라요. 몰라요. 예, 왕 같고 사람 같고 하나님 섬기는 자 같고 다 똑같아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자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고 하나님 말씀의 감동을 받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아멘. 유라굴로 광풍 중에도 유라굴로 광풍 중에도 아멘밖에 안 해요. 이해가 안 되지만 이해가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거야. 우리 주님이 나타나셔서 걱정하지 마라. 한 사람도 한 사람도 안 죽는다. 한 사람도 걱정하지 마라. 예. 선주가 대장이고 선장이 대장이어야 되는데 꼼짝을 못해요. 왜? 죽을 것만 같거든요. 그 광풍 중에 일어서서 말하는 사람은 사울밖에, 예, 사도 바울밖에 없어요. 사도 바울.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한 명도 목숨을 안 잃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한 명도 목숨을 잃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느 날은 갑자기 주방장이 누구십니까? 밥을 빨리 좀 만드십시오. 우리말로 그들 음식을 만드십시오. 뭐 토하고 난리가 났는데 무슨 음식이 먹어지겠어요? 아니, 먹어야 됩니다. 우리가 힘을 써야 될 때가 오는데 안 먹으면 죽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음식을 먹고 기운을 차려서 이제 힘을 쓸 때가 옵니다. 그것이 이제 마지막 수영해서 나가는 장면이에요. 수영해서 널빤지를 갖고 나가든 수영을 해서 나가든 예, 예, 이렇게 나가는 장면이거든요. 그때를 위해서 먹어야 된다. 아니, 죄수가 지도자가 됐어. 그 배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말씀대로 사는 사람, 언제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울 왕은요, 자기 생각대로 왕이 될 줄도 알고 다윗이 왕이 되면 나라가 부강할 것도 알아요. 그런데 아니야, 내가 왕이 돼야 되고 내가 왕이 돼서 이제 노쇠가 되면 내 아들 요나단이 왕이 돼야 돼. 이것이 사울이 가지고 있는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다윗입니다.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은 악령이 역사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아멘. 그것이 내 생각인 것 같지만 성경적이지 않은 것은 다 악한 영이 역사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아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고 성령의 감동을 받고 성경이 믿어지고 알아지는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하트마 간디 얘기를 또 할게요. 마하트마 간디가 나도 기독교 예수를 좀 믿어볼까 그러고 어, 성경을 붙들고 읽기를 시작합니다. 또 하나는 교회 안에 들어와서 성도들을 살피기를 시작합니다. 두 가지를 했어요. 성경을 읽는 것과 성도들을 살피는 두 가지를 했어요. 살핀다고 하는 것은 거기에는 어, 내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서 내가 판단을 해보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성경을 읽는 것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겠다는 그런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감동하는 생각과 또 하나는 내가 판단하고 내가 생각하는 내 생각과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지고 지금 교회 안에 들어와서 성경을 읽고 성도들을 이렇게 예리한 눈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었어요. 성경에는 예수가 살아있는 것 같고 예수가 진짜인 것 같은데 성도들을 보니까 예수가 죽은 것 같고 예수가 안 계신 것 같다. 인간적인 판단으로는 아닌 것 같다고요. 성경을 읽고 감동받기로는 아멘인 거예요. 근데 마하트마 간디가 뭘 선택한 줄 아십니까? 자기 판단을 선택했어요. 자기 생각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나는 어, 예수 못 믿겠다.
예, 성도들의 행동과 삶을 보고 나는 못 믿겠다 이러고 기독교를 떠나고 예수 믿기를 포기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읽어지, 읽혀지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읽혀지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성령의 감동이 받아지고, 성령의 능력에 붙잡힌 바 되어진 우리 자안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윗은요 언제나 하나님께 여쭸어요. 그일라 전투라고 하는 것을 하게 됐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 그 그일라를 쳐들어왔습니다. 그 점령을 했어요. 그것도 추수 때입니다. 추수하고 다 해놨는데 추수한 것을 싹 훔쳐가고, 예, 그렇게 하고 어, 양도 잡아가고. 그런데 에, 하나님께 여쭤봤어요. 하나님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사울 왕에게 피해 다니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피해 다니는 사람이 전쟁에 나가면 나 여기 있다 하고 똑같은 거예요. 앞에는 블레셋이고 뒤에는 사울이야. 이런 상황을 만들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복잡하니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됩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올라가 싸워라. 따르는 사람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육백 명의 사람들에게 야, 하나님이 올라가서 어, 그일라 어, 그 지역을 구원하라고 하신다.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육백 명 모두가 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앞에는 블레셋이고 뒤에는 사울이 쫓아올 텐데 왜 죽을 무덤을 팝니까? 이거는 아닙니다. 다윗이 또 기도해요. 백성들이 그렇게 말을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올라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랬더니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때 다윗이 육백 명 앞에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시니 가야 된다. 니들이 나를 따르기로 했으니 가자. 이리고 육백 명을 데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일라 전투로 출정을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아무리 많은 사람이 아니라고 말을 해도 하나님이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면 그렇게 하는 것이 신앙이에요. 아멘. 다시 말씀드립니다. 교회는 민주주의가 아니에요. 민주주의가 아니에요. 아니, 다 성령 충만하다면 다 예언을 시켜야 돼요. 회의를 할 것이 아니라 예언을 시켜야 돼요. 초대교회 모양. 예. 다 성령 받고 예언할 수 있다면 예언을 시켜야 돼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말씀해 보십시오.
다윗은요, 언제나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목숨을 걸고 나갑니다. 앞에는 블레셋이고 뒤에, 뒤에는 사울이 쫓아올 것도 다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더 소중한 거예요. 이번에는 전투가 이겼는데 이겼어요. 사울이 아직 안 왔습니다. 하나님, 사울이 나를 쫓아옵니까? 안 옵니까? 온다는 거예요. 그래요? 한 가지만 더 여쭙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일라 사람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해 냈는데 이 사람들이 은혜를 알고 성문을 꽉 닫아 채우고 나를 보호해 줄까요? 아니면 성문을 열고 사울을 맞이할까요? 어떡할, 어떡할 것 같아요, 하나님? 성문 열어준다. 그래서 다윗이 줄행랑을 쳐요. 언제나 하나님께 여쭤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 응답을 따라서 산 사람이 누구냐면 다윗이에요. 자기를 죽이려고 단창을 던지고 그렇게, 그렇게 학대를 했는데도요, 다윗은요, 사울의 옷자락만 베잖아요. 옷자락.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인 거예요. 옷자락을 베고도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마음에 찔렸다. 마음에 찔려. 겉옷자락을 베고 마음에 찔려. 옷 벤 것도 마음에 찔렸어요. 왜? 하나님 말씀에서 어긋나니까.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소중합니다. 아멘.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학대, 예, 하대해서는 안 돼요. 아멘. 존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리면 만인 제사장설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고 하나님 만날 수 있고 예수 이름을 할 수 있다가 만인 제사장설인 거예요. 만인 제사장설과 직임과 직분은 달라요. 그건 또 다른 얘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어떻게 하냐면 그냥 갖다 겹쳐 겹쳐 겹쳐. 아니에요. 결을 잘 나눠야 돼요. 결을 결대로 잘 나눠놓고 그리고 구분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자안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윗은 하나님 말씀대로 행했어요. 사울은 자기 생각대로 행했어요. 사울, 버림받은 사람, 하나님이 후회하는 사람, 악한 영이 역사하는 사람, 자기 생각대로 하는 사람.
다윗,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 하나님 앞에 기름 부음 받은 사람, 그리고 그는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 아무리 나에게 절호의 기회가 왔다고 생각을 해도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아멘. 그렇게 결단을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다윗이다. 오늘 성경 사무엘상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자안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감동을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라굴로 광풍 중에 있다 할지라도, 내 삶의 현장이 유라굴로 광풍 중에 있다 할지라도 사도 바울은 거기서 우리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바람, 광풍이 아니라 하나님의 바람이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깨달았어요. 예. 다윗의 삶 속에 불어오는 어, 인간적으로는 광풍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가 계셔서 하나님의 바람으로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우리 자안의 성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바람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바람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뒤집어지는 것 같고 아닌 것 같고 힘들고 어렵고 답답하고, 예, 내 뜻대로 안 되고, 그래도 기도하고 엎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바람이 불어주시기를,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 다윗이 있는가 하면 자기의 생각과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울이 있다고 사무엘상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고 있고 지식 만능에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지식 만능으로 사는 자가 아니라 말씀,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며 말씀을 최우선으로 두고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